반갑습니다. 아니, 오늘 이 행사에 술도 준다고 그래가지고 원샷 투샷을 골라봤는데 <laughs> 정작 앞에 계신 분들 하나도 못 드셨을 것 같아요. 약간 취기에 들어야 좋은 노래인데 괜찮으셨나요? <laughs> 아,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2019 제네시스 G70 YEAR-END Party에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실제로도 저는 제네시스를 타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아, 예. <laughs> 회사에서 제네시스 뽑아줬거든요. 그래가지고 뭔가 이 행사를 오는데 그렇게 낯설지가 않더라고요. 네. 여러분도 2019년이 얼마 안 남았지만 앞으로도 제네시스란 브랜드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 노래는 조금 이렇게 좀 차분한 노래를 골라봤는데요. 괜찮겠죠? 이 분위기에서? 네, 그러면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.